편하신 자리 앉아주세요.
저희가 같이 성장해 오시고 같이 달려오신 여러분들을 모시고 저희 이야기도 들려드리고 여러분들의 목소리도 들어보는 그런 시간을 자주 갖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인스포지움은 인스웨이브의 혁신적인 제품을 소개하는 자리입니다. 세션을 통해서 많은 인사이트를 얻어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회사의 많은 제품들을 통해서 현존하는 이제 모든 시스템들을 거의 다 구축할 수 있다고 지금 저희는 그렇게 자부를 하고 있고요. 저희 제품들에 대해서 많은 지식과 그런 들을 좀 얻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세션은 저희 웹스퀘어를 가지고 개발하시는 분들이 편하고 빠르게 코딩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AI Copilot을 소개하는 세션입니다.
개발자 meetup을 통해서 인스웨이브에서 개발하고 있는 다양한 제품의 새로운 기능들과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AI와 웹, 모바일과 관련된 최신 트렌드 기술을 소개해 드립니다.
질문은 따로 없어요? 어떻게 하는지.
아, 제일 어려운 건데요, 이거. <laughs>
홍보성 멘트요?
네네. <laughs> 어우, 갑자기 긴장이 돼서. 카메라가 앞에 있으면 너무 긴장이 돼. <laughs> 갑자기 카메라 보면은 내가 어떻게.
이번 세미나를 통해서 저희가 <clears throat> 다시 한번 할게요. 네. 아, 야, 그것 좀 어색한데?
네. <laughs>
와.